비켜주세요. <laughs> 그 빨간색 옷 안, 빨리 들어와.
왜?
완전 시선 강탈이거든요? 아니, 숨어도 보인다. <laughs> 숨어도 엄청 잘 보인다. 우와, 오빠 이것 봐.
나 한번 찍어줘. 이거 들어줘.
아, 정말.
내 패션.
요즘 애착 패션입니다. 이게 좋냐고, 이 바지와 이, 어? 너무 예쁘다.
이건 밀가루가 아니야?
어, 쌀이래. 뭐 먹을까? 티라미수 먹을까? 말차 쌀 케이크 먹을까? 그럼 말차 쌀 케이크랑
어.
두 개 먹어도 돼?
그럼 두 개 먹자.
진짜?
딸기?
어, 말차 쌀 케이크랑 딸기 쌀 케이크.
스마일.
가식적이지.
어? 아니야.
잘라서 줘요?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잘라서 줘요?
잘 섞어 먹으래. 이거 그냥 먹으면 되는 건가?
응.
와, 이거 맛있다.
그래, 맛있다 했잖아.
어, 진짜 맛있다.
내가 그 앞에서 오빠가 설탕 너무 많잖아 이래서 얼마나 민망했는지 알아?
알았어. 그냥 조용히 하고 있을게.
음료에 설탕 많이 안 들어가는 음료가 어딨니? 나도 먹어본다.
어, 엄청 맛있어. 진짜 맛있어. 그렇지?
아, 딱 봐도 맛있게, 어? 이름 좀.
동적 스트레칭을 하고 뛰어야 된대. 그래야 퍼포먼스가 좋대. 근데 우리 맨날 정적 스트레칭만 하잖아.
응. 그래서 동적 스트레칭 해야 된다고 말했잖아.
언제 말했니?
저번에. 그래서 내가 나는 이거 이렇게 하고 이게 이렇게 하잖아. 근데 오빠는 정적 스트레칭만 하잖아. 정적 스트레칭 끝나고 하는 거거든.
똑똑하네. 역시 의료계 종사자.
갑자기?
그만해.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
소형 폐가전 수거한다.
오빠, 우리 버릴 거 있나?
어, 이미 지났네?
수거했었네.
어.
<laughs> Hello, 애기들. 보미 언니랑 좀 더 가까이 있어봐. 응? 보미야. 맛있어? 극락의 맛이지?
응. <clears throat> 다 먹었거든요.
잘 버텼다. 난 한 입도 안 먹었다.
양심상 밥은 안 말아 먹는 거야.
그치, 밥까지 말아먹으면 반칙이지. 야, 인스타그램 보고 또 울었거든요.
박보람? 이거 뭐 누구 걸 불러야 돼? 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야. 잊는다 해도 한없이 소중했던 사랑이 있었음을 잊지 말고 기억해줘요. 앞으로 이제
그냥 해, 그냥.
가수 데뷔 임박.
전투 제거하자.
100점 가지라.
그래? 그럼 용구제거 하지 말자.
그래. 이거 알았지?
땡큐.
무얼 믿은 걸까 부족했던 내게서 나조차 못 믿던 내게 여태 머문 사랑 걷다가 지치면 내가 그대를 안고
어디든 갈게 이제 나만 믿어요. 내가 보지 못했던 홀로 고단했던 시간 고맙고 미안해요. 사랑해요. 절대 밤새도록 난 떠났어요. 전부 그대.
저를 잘 부르는데 우리가 더 잘 부를 것 같은데.
다 합해서 제일 높은 거. 오늘 다 부르고.
감동을 주는 노래 솜씨.
한 장씩 너를 지울 때마다 가슴이 아려와 너의 사진이 점점 흐려져 사진 속 너를 불러도 보고 너를 만져도 보고 나는 아니지만 널 지웠어.
노래를 너무 잘 불러서 진영이.
간점 원하나요?
이제 내가 안 좋은 그녀라고 볼 수 없죠. 하지만 언젠가는 나도 여자가 되겠죠. 알아줄 수 있나요? 더 잘할 자신 내게 있어요. 와! 아니네? 와!
인상적인 노래 실력.
나도 알려줘.
캐치!
나도 알아.
사실은 오늘 너와의 만남을 정리하고 싶어. 널 만날 거야. 이런 날 위해 그렇지만 널 사랑하는 게 아니야. 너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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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여자들과 비교했지. 자, 어떨 거야? 어떨 거야? 하지만 아직까지 사랑하는 걸 그래 내 맘속에 너를 비춰갈 거야. 마음을 이제는 졌지만 웬일인지 내게 더 다가갈수록 우리 현디 당신을 사랑해 이렇게 말했지. 약속을 하겠어. 저 하늘을 바라다 보며 있어. 나 변한 거야.
나 5명씩 불렀다. 99점이다.
신내린 목소리 한 곡 더 부탁해요.
저 뭐 하지?
사랑해 너의 이 느낌 이대로 그려왔던 헤매임의 끝 이 세상 속에서 반복되는 슬픔 이제 안녕. 주말에 지금 이제 안녕. 울지 않게 나를 도와줘 다시 만나기 위해. 주인공 하다가 힘들어.
어.
한 곡 더 듣고 싶으실려 불러줄까?
계속 터져. 마지막 걸로 그냥 할까? 떼쓰고 또 울어도 밉지가 않는 여자, 그런 여자가 바로 너야. 나와 사랑을 하자. 인생에 파도란 놈이 무섭게 몰아쳐도 내가 너를 지켜줄 테니. 완벽했다. 알지 정청거리다 어지럽게 숨을 마셔도 어떻게 날 찾아와 위로해주는 여자, 그런 여자가 또 어딨어. 나와 결혼을 하자. 나와 사랑을 하자. 내가 너를 지켜줄 테니. 사랑을 하자.
앵콜과 클래스가 다른 멋진 목소리.
아, 오늘 춥다.
이제 들어가.
프링글스 먹고 싶어. Hot and spicy. 아, 핑크색 먹어보고 싶었는데.
핑크색이 없는데?
응, 없네.
그래.
응?
하나만 살까? 가볼까 나중에?
어, 나중에, 나중에. 가자.
과자.
가자.
가자.
가자, 집으로.
과자. 과자 가자.
일탈 끝.
건전하네.
<laughs>